뭐 볼록성, 오목성 이것도 중요하지만 하는 것 중에 가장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에프엑스랑 F'x의 관계성하고 여러분이 F 더블 프라임 X의 관계성을 똑같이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F 더블 프라임 X는 문과에서 만약에 안 나와도 F 더블 프라임 X란 말을 안 쓰고 나올 수는 있거든. 뭐가 나오냐면 너희가 에프엑스랑 F'x의 관계를 정확히 이해했는가가 여기 단원에서는 중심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게 F'x랑 F 더블 프라임 X도 또는 뭐 다른 거에서도 얘네들의 관계를 정확히 이해했는가, 그걸 보고자 함이야. 자, F'x의 기하학적인 의미가 뭐기 때문에? 그렇지. 접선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얘가 A라는 점이고 B라는 점이고 C라는 점이라고 쳐봐. 여기가 F'A가 음수였으니까 제일 작았지. 그지? 자, 그 다음에 F'B가 어땠니? 지금 양수인데 누가 더 커? 어, 이거는 직관으로 바라보셔야 돼. C가 더 컸어. 이해하시겠죠? 양수로 바뀌는데 뭐 양수로 바뀌고 나고 C가 더 큰 건 아시겠죠? 얘가 얘 입장에서 보면은 에프엑스 입장에서 보면 도함수잖아. F 더블 프라임 입장에서 보면 F'x는 무슨 함수냐고. 원함수라고.